문형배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심판 8차 변론에서 TF 대본을 언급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그는 재판 진행 시 사용하는 대본이 자신이 작성한 것이 아니라 TF에서 올라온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발언으로 헌재 내부 TF가 재판을 주도하는 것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며 헌재의 공정성과 신뢰성에 대한 문제가 부각되고 있습니다. 헌재는 이에 대해 TF가 작성한 것은 절차 진행 초안일 뿐이며 최종 결정은 재판관들이 논의해 내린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나 법조계와 정치권에서는 TF의 역할과 구성에 대한 투명한 공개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은 헌재 TF의 역할과 민주적 정당성 문제를 강하게 제기하며 TF 구성 과정과 인원의 전문성, 정치적 성향 등을 국민에게 투명하게 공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논란은 헌재의 독립성과 공정성에 대한 국민적 신뢰를 확보하기 위해 TF의 역할과 재판 진행 절차에 대한 투명한 설명이 필요하다는 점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천지일보.